과연 그녀의 숨겨진 건강 비결은 무엇일까? 불면증 극복과 고혈압 완화의 비법을 파헤쳐줄 허정원 한의사.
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네.
한의사 허정원입니다.
아, 네.
아, 근데 밤사이에 잠은 잘 주무셨어요?
예, 오늘은 잘 잔 것 같아요.
아, 그 이제 한의학적으로 잠을 잘 주무셨는지 못 주무셨는지를 판단할 수 있는 혈자리가 있거든요.
네네. 네네. 아, 그래요? 네네.
예, 그걸 제가 이제 한번 눌러보면서 체크를 한번 해보고 시작을 해볼까 하는데 좀 더 자세한 건 제가 안으로 들어가서 말씀드릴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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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들어오세요. 예, 예.
예.
숙면을 취했는지 확인해 볼 수 있는 혈자리가 있다?
귀 뒤쪽 살짝 움푹 들어간 부분이 있어요.
아,
거기를 한의학적으로는 풍지혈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네.
수면이 정상적으로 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를 판단하는 혈자리가 되는 거예요.
예, 예. 네. 네.
한번 눌러보는 것까지 한번 그렇게 해볼게요.
네네네. 네네.
잠시만요. 예.
네.
귀 뒤쪽 볼록 튀어나온 부분과 목 가운데 척추 라인을 따라 머리까지 올라간 뒤 귀 뒤쪽과 가로로 이어보면 움푹 들어간 곳이 있는데 이곳을 풍지혈이라고 한다. 이 부분을 손가락으로 꾹 3초간 눌러주면 된다는데,
이게 이제 이렇게 눌렀을 때 통증이 심하지 않으신 분들은 아, 잘 잡고 어깨랑 목 쪽에 긴장이 심하지 않은 분이라고 제가 판단을 하고요.
네. 네네.
못 주무신 분들은 어김없이 여기 누르면 지금 어머님이 아, 아픈데 이 정도가 아니에요.
예. 네.
으악! 하면서 고개를 저쪽으로 확 돌려버려요. 못 누르게.
아.
혹시 뭐 따로 이렇게 이름이라고 할 만한 게 있을까요? 어떤?
아, 그거는 일명 꿀잠 체조라는 거예요.
네. 아, 꿀잠 체조?
예, 예, 예.
궁금한데요.
예.
한번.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laughs> 예, 어렵진 않겠죠?
예, 예.
<laughs> 예.
예. 일단 매트에 누우시고요.
예.
한쪽 오른쪽 다리를 약간 들어 올리신 다음에 한쪽 손으로 무릎을 잡으시고요.
네.
그 왼쪽 다리는 들어 올리시고 팔은 여기다 이렇게 고정하시고 위에 상체만 약간 올리시는 거예요. 천천히 예, 내리시고 또 한 번 올리시고
이거를 얼마나 몇 회 정도 반복을 하는 건가요?
이거 한쪽 다리 한쪽씩 10번씩 하면 되거든요.
10번씩이요?
<laughs> 어떠세요?
아이고.
힘드세요?
아.
<laughs>
불면증에 도움이 된다는 꿀잠 체조. 먼저 누운 상태에서 한쪽 다리를 구부려 손으로 무릎을 잡아준다. 반대편 다리는 위로 쭉 편 뒤 손도 같이 뻗어준다. 이후 상체만 올렸다 내렸다 10번 반복해주면 된다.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간편한 꿀잠 체조. 불면증 완화에 어떤 도움이 되는 것일까?
자기 전에 머리 쪽이나 상체에 열이 있으면 두뇌 활동이 줄어들지 않고 심박동수가 빨라져 뇌나 심장이 쉬지 못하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수면에 방해가 되는데요. 이때 꿀잠 체조를 통해 위중혈을 자극하면 근육의 이완을 돕고 기혈을 자극해 상체에 있던 열이 아래쪽으로 내려가 수면에 도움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번째 동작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네.
예, 일단 매트에 누우시고요. 팔을 양쪽으로 이렇게 벌리세요. 벌리시고 다리를 들어 올리고 두 다리를 오른쪽으로 한번, 그다음에 오셔서 왼쪽으로 한번, 이렇게 10번 하시면 되거든요.
불면증 완화에 도움을 주는 두 번째 꿀잠 체조. 먼저 누워서 팔을 양옆으로 뻗은 후 다리를 구부린 상태로 올려 좌우로 왕복 10번씩 해주면 된다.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간편한 꿀잠 체조. 불면증 완화에 어떤 도움이 되는 것일까?
잠이 든다는 건 곧 몸이 편안하게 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과 같습니다. 심장이나 뇌, 폐 등 상체에 열이 많거나 체내를 돌던 피들이 밤이 되어도 간으로 모이지 않으면 긴장 상태가 지속되어 잠에 들 수 없는데요. 이때 배 주위로 열을 내려주는 꿀잠 체조, 장문혈을 자극해 간 기능을 향상시킨다면 수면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불면증에 도움이 되는 체조를 이제 설명해 주셨는데 호흡법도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네네. 아, 네.
숙면을 취하는데 도움이 되는 호흡법을 하나 준비를 해봤거든요.
아, 그래요?
예, 별로 어렵진 않아요.
예. 예. 네.
4, 7, 8 호흡법이라는 거예요.
네네.
처음에 4는 숨을 들이쉬는 시간 4초, 그 다음에 7은 숨을 참고 멈추는 시간, 그 다음에 8은 숨을 내뱉는 시간이에요.
네. 네. 아, 네네.
그러니까 너무 많이 하실 필요는 없고요. 주무시기 전에 이렇게 딱 침대에 누웠을 때 그냥 누워서 편안한 마음으로 그냥 19초의 시간 동안 호흡을 한 두세 번 정도만 해주시면 됩니다.
네.
잠 안 올 때 머릿속으로 양 세는 것보다 이게 훨씬 더 나을 거예요. <laughs> 하나, 둘, 셋 하는 것보다.
쉽겠네요.
예.
네네네.
자, 같이 한번 해볼게요.
네네.
먼저 코로 4초간 숨을 들이마신다.
셋, 넷, 하나,
이후 숨을 들이마신 상태 그대로 7초간 숨을 꾹 참아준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이어서 들이마셨던 숨을 8초간 천천히 내쉬면 되는데, 이때 중요한 건 입이 아닌 코로 숨을 쉬는 것.
셋, 478 호흡법이 불면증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몸의 이완입니다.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몸이 굳어 있는데 호흡을 통해 교감신경의 항진 상태를 내려줌으로써 몸의 긴장을 풀어 수면에 도움을 주는데요. 이때 주의해야 할 점은 입이 아닌 코로 숨을 들이마시는 것이 공냉식 냉각작용으로 뇌의 온도를 떨어뜨리면서 근육의 이완을 돕는 좋은 방법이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laughs> 전체적으로 좀 어떠셨어요?
제가 혼자 했던 것보다 선생님이 다 알려주시니까 이런 것도 앞으로 계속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제가, 예, 예.
저도 사실은 뭐 식단이라든지 체조라든지 이런 것들 많이 얻어갑니다.
네, 네.
<laughs> 제가 오히려 많이 얻어가네요. <laughs> 아, 예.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네.
예.